라도에 들어가서 이번에 새로 나온 모델 캡틴쿡 월드 타이머와 캡틴쿡 크로노그래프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들어가서 제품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Four, four stock. Yeah, four pieces.
Four stock, four pieces.
Overpull, yeah. But if you <laughs> if if you really want it, you can pay it right now, the deposit.
Uh, how much percent?
And no any discount.
Hmm?
No any discount.
No, no, no. My meaning is deposit. How much? one hundred percent?
This one, uh, oh yeah, full pay deposit.
I, I have to pay? Ah, full, full pay deposit.
Full pay deposit, yeah.
Ah, okay. Just unisex, just one, only one size, right?
Uh, yes, only one size. And then, and then actually that is the special because that is the pouch set, uh, and the leather one, and then it's a, with the one metal strap.
Only one size.
Yeah.
Ah, is this limit edition?
Yes, it's a limited, and then that one is the lumber limited edition.
Ah, limit edition.
So you can see, uh, yes. So here have the number is uh, six four eight. Yeah.
Ah, how many pieces?
one thousand nine hundred sixty-two. Yeah.
Ah, the same as year, right?
Yeah, same of the year.
Ah, okay, understand.
Only have the nineteen sixty-two, one thousand nine hundred sixty-two pieces.
Wow. Ah, sixty-two season.
Yeah, the roll here.
How much this does it cost? This one?
Uh, seventeen thousand eight hundred.
seventy thousand eight hundred Hong Kong dollar.
Yeah, I guess this. Yeah.
Ah, this one. 여기는 홍콩 침사추에 있는 SEIKO 매장입니다. SEIKO 매장에도 어떤 제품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야, 그랜드 세이코를 전시를 해놨네요. 어, 그랜드 SEIKO 사만 육천 원이면 거의 팔백만 원 정도, 그리고 오만 육천 원이면 구백만 원 정도 하네요. 그리고 자, 프로스펙스 모델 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SEIKO 파이브 모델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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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콜라보한 제품도 이렇게 전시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랜드 세이코를 전시해 놓은 공간인데요. 이 광고도 나오고, 와, 이게 그 유명한 그랜드 세이코 모델명을 잘 모르겠네요. 칼리버 엘레 있고 그랜드 세이코 제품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와, 멋있네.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는 데이토나처럼 생겼네. 와, 마감이 잘 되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정말 보, 보기에도 굉장히 이쁘, 이쁜 것 같아요. 아, 요거는 그랜드 세이코인데 약간 다이버 지가 지엠티로 되어 있고, 저거도 아, 멋있습니다. 아, 저 모델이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다양한 그랜드 세이코 제품들이 있네요. 야, 이거는 이렇게 나인 에스 movement를 사용한 제품이라고 하는데 한국 돈으로 한 칠, 구백만 원 정도, 팔백만 원 정도 하는 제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멋있네요. 옆으로 넘어가면 이것도 이렇게 그랜드 세이코 제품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그랜드 세이코의 스포츠 컬렉션이라고 하는데 저도 이제 처음 보는데 이런 제품들이 있네요. 제일 비싼 거는 거의 한국 돈으로 천육백만 원 정도 하는 것이 있고, 이렇게 봐서는 품질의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 가까이서 봤을 때는 참 좋겠죠, 제품 품질이. 이건 오십 주년 기념시계인데 뭘 오십 주년 와, 가격이 이십팔만 원, 한 삼, 사천만 원 정도. 와, 이런 시계예요. 이게 오십 주년 기념시계인데 뭘 오십, 뭘 기념하는지 애니버서리. 아, 코, 쿼츠 에스트론을 기념하는 시계인데, 야, 이게 오십, 아, limited 한정, 한정판으로 오십 개만 생산해서 오십 년 시계되는데 이게 이십팔만 원 하는 거 보니까 한국 돈으로 한 사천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SEIKO 지피에스 아스트론 모델을 전시를 해 놓았습니다. 야, 만 사천 원. 다양한 종류의 SEIKO 시계들이 많네요. 야, 간지나고 new model이네. 아, 모두 limited, 아스트론의 limited edition. 음, 요거 멋있네요. 요거. 야, 요거는 딱 육각형이 돼가지고 디자인이 참 멋있네요. 여긴 SEIKO 프로스펙스 limited edition이 많이 모여있고, 야, 종류가 많이 모여있고, 야, 참 잘 꾸며 놓았네요. 이, 이 top seller라고 하니까 요거가 가장 많이 팔리는 것 같아요. 프로스펙스 모델 중에서 나름대로 전시를 참 잘 해놨네요. 오, 상당히 구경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저기 지금 서빙 보는 장, 그 언니가 한 명 있는데 한 분 상담하느냐고 시간을 굉장히 많이 허비하고 있어요. 여기는 프랭크 뮬러를 전시해 놓은 공간입니다. 한번 볼까요? 어, 야, 디자인은 뭐, 야, 이 디자인을 제가 제일 처음에 본 것 같은데 굉장히 화려하면서 아주 멋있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삼십사만 구천 원, 한 오천만 원 정도 하는 시계네요. 야, 여기는 블랑팡 시계를 아주 멋있게 전시해 놨습니다. 야, 이게 저건가? 피프티 패덤스인가? 그런 것 같은데, 와, 디자인 아주 멋있네요. 이것도 클래식하게 디자인이 아주 멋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브레게, 브레게인데 상당히 깔끔하게 시계가 잘 나와요. 자, 이건 까르띠에, 까르띠에도 멋있네요.